저 때리지 마요. 조금만 더.
<laughs> 리더십, 리더십 끝났는데?
조금만 더 빨리.
<laughs> 나에겐 박격포가 있다.
밖에 밖에 켜보고 먹고 가네. <laughs>
박격포가 있다. 박격포.
야,
You can stick your pointy ears
어?
내가 됐군 쓰레기.
and your pristine sheets.
뭐? 이 새끼가 마 돌았나?
<laughs> 뭐요? 오호!
오호, 지불금 지불금까지 내놓으셔야겠는데 이러면 곤란한데. <laughs> 이런 식이면
오호, 이거는 좋지 않구만.
내가 곤란한데 이러면.
다 달라. 다 달라.
어 어허 어 어 아떼 저떼.
야, 성문 열고 나갈 테니까 거기서 싸우자.
야 씨발 명예롭게 싸워라. <laughs>
<laughs> 성문 열고 나갈 테니까. <laughs> 그렇게 싸우자, 그냥.
아 씨발로.
아, 씨발, 뭐, 짜증나네, 그냥.
아 씨발로마 준비됐나?
야, 야, 성문 열고 나갈라니까 그거 딱 기다리고 있어라.
<laughs> 야 그래 기다리고 있어봐. 일로 와봐라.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.
야, Backdoor no. 아, 솔직히 backdoor no, 이거.
백도.
앞으로 덤벼.
야 지금 정면 아이가 이게.
어, 이 새끼 이거 이거 하니까 이 문은 건들지 마라.
안 봐라.
<laughs> 내 자존심이다, 알겠나? <laughs>
뒤지고 싶어서 환장을 했나 보군.
이 문은 건들지 마라. 건들고 싶으면 블랙가드 물리치고 와라. 얘들아, 문 닫아, 문 닫아. <laughs> 더 이상 문 닫아. 네이버 지나갑니다. 문 열고 갑니다. <laughs> 문 열고 갑니다. 따라 들어오려면 따라 들어오십시오. 야, 씨발, 이겼어. <laughs> 역시
하지만 저 하지만 전 전투에서만 승리하지 전쟁에서 못 이겼다.
역시 이겼지만, 이겼지만 졌다.
<laughs> 이겼지만 져버렸군.
이겼지만 졌다. 나랑 불가침 협정 맺자고 내가 특별히 해줬는데 안 맞네.
아
좀 많다 이거. <laughs> 좀 많다?
뭔데? 야 많아봐야 뭐 씨 뭐 든 것도 없네. 든 것도 없는.
뭐 들어 오다가 오다가 총 쳐맞고 붙으면 붙는 대로 뒤지고.
이거는 뭐 <laughs> 아골이 불쌍한데?
<laughs>
야 아골 아골 불쌍하지도 않나. 너 지금 무슨 짓인데 이거?
너 저거 스피어 가지고 내 저기 프로미디언 죽일 생각 하지 마라.
야
그건 좀 선 넘는 거다.
이제 꽃게 사장 보내주자.
꽃게 사장 안 된다.
집게 사장.
집게 사장은 아직까지 아직까지 있어야 된다.
근데 내 생각에 집게 사장 저거 맞아도 안 죽을걸? 솔직히 장갑 백이십이야. 저 말도 안 되는 새끼야 저거. <laughs> 얘 장갑 깡통.
근데 저거 저거 대형 장난감 돈 없어?
어 장갑 깡통 없어 이거.
한번 맞아. 근데 맞아 보면은 죽을걸?
아 근데 장갑 깡통이 없어.
맞아 봤을 때 죽을걸?
장갑 깡통이 없어. 근데 존나 중요한 건. 십 초.
죽었어.
죽었는데? 그 프로미디언 역시 죽었는데?
아니, 죽을 것 같은 박살. 아, 아, 사악한 해적을 노스카가 물리쳤다.
이제, 이제 롤 천배.
Hearing in the Phoenix Court.
그냥 총 들고 있는데 왜 이동하면서 사격을 못하는 것이지?
<laughs> 그건 할 수 없지.
Welcome. What would you have the Asur do?
왜 앞으로밖에 못 쏘는 것이지? 활 든 새끼들도 뒤를 보면서 쏘던데.
똥개, 똥개들아 달려.
웨이 컴퍼니
어이, 어이, 똥개군.
어디 가냐고?
어이, 어이, 똥개군. 어디 가냐고.
낙오자들을 버리라고 깔끔하게.
가라, 폭약 발사. 어, 어, 어.
좀 던져보실까? 미쳐버린 것인가?
뻥뻥.
그
<laughs>
큰일이가 난 거다 됐어.
어째서인데스? 이건 당, 이거 펌퍼스가 사라졌어.
큰일이가 난 됐어.
이건 당신이 못한 데스. 당신이 문제인 데스. 똥선장 당장 컨트롤 한 데스.
<laughs> 큰, 큰일이 난데. 가판 보수 없어지면 난 이제 <laughs> 앞으로 뭘 먹고 사는 됐어.
집게사장 있자? 집게사장이야, 이 똥선장은. <laughs> 똥선장, 똥선장 컨트롤 하는 데스.
좆됐네. <laughs> 좆됐네.
야, 가판퍼스만 깔끔하게 사라졌네.
네, 좆, 좆돼버렸네. 초토화다. 안 되겠다. 씨, 나 화가 난다. 초토화다.
야, 내 땅이다. 내 땅이다. 나 알라리엘이야.
아, 안 되겠다. 화난다. 아, 내 가판 보스.
저 개새끼. 야, 너, 너, 일단 너부터 죽인다.
<laughs> 야, 내 가판 보스 어디 가냐니까.
야, 그게,
돌려줘, 빨리. 아, 화난다.
아, 저, 아, 저 또라이 같은 새끼가.
아, 화난다. <laughs> 아, 화난다.
Mistress of the
자, 잘한 거 하나도 없는 놈 특.
음.
음. 저 새끼 저거.
내가 몽키디 루피잖아.
몽키디 루피?
악명 다 있잖아.
야, 몽키디 루피 그 새끼 양아치 아니냐?
걔는 악명은 없잖아. <clears throat>
Sound the horn of Isha.
얘, 뭔 소리지? 얘 악명, 악명 그 자체 아니었나? Infamous, 알겠나? 에이아이로 플레이 뒤지고 싶냐 너?
너를 막겠다. 알라디엘레, 널 막겠다.
야, 좀 맞고 싶나 보네. 야, 넌 죽었다고 보면 된다 정말로. 이, 이 일은 용서하지 않을 거다, 알겠나? 쓰레기.
다른 거 다 필요 없고 한 카드, 한 카드만 좆되게 패겠다.
새끼가 <laughs> 넌 뒤졌다고 보면 된다. 야, 니가 지금 뱀코 가지고 지금 그런 말을 하면 안 될 텐데. 어? 아직 상황 이해가 똑바로 안 되나 보건 쓰레기.
들어와, 들어와.
저거 봐, 저 미친놈이다 저거.
새끼야, 좀 쳐맞아야 정신 차리겠네, 너. 비 오면.
야, 비겁하게 말로 덤비지 말고 숲에서 싸우자. 들어와라.
야, 너 지금 여기 있는 이 뭐 드라이어드하고 트리킨 안 보이냐? 얘들 숲에 페널티 하나도 없다. <laughs> 뒤지고 싶냐 너?
<laughs> 들어와라, 들어와라, 새끼들. 너희들 다 죽었다.
내 페... 안 됐구만.
너희들만큼은 내가 용서할 수 없다.
넌 죽을 것이다.
드라이어드 트리키 비겁하다.
맞고 싶냐?
그것들은 빼놓고, 그것들은 빼놓고 싸우자.
야,
어떻게 저렇게 비겁할 수가 있을까, 사람이.
너만 하겠냐? 너만큼 비겁하려면은 진짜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지?
다 같이 들어와라. 혼자 들어오지 말고. 아찜질로. <laughs> 아찜질로.
아, 죽음이 다가온다 너에게.
아찜질로. 아찜질로. 아찜질로.
아, 키키 어림도 없지. 슝!
아찜질로.
야, 한 발에 한 놈씩! 한 발에 한 놈씩!
아찜질로. 안 죽었는데? 안 죽었지롱.
한 발에 한 놈씩!
안 죽었지롱. 막았지롱. 안 돼!
반, 반짝, 반짝, 작은 별.
막어, 얘들아!
<laughs>
얘들아, 막아! 오케이! 나무가 막아준다.
야, 나무에 막아도 넌 죽었다고 보면 된다, 진짜로.
그거. 지금까지, 지금까지 한 명 죽었다, 한 명.
야, 보면 안다, 이제 곧. 이제 곧, 이제 곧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 수, 알 수 있을 거다.
나무 뒤로 숨어라! 나무 뒤로 숨어라!
키키.
엄폐해! 엄폐해!
키키, 킹갓도 없지.
엄폐해라! 엄폐해라! 비겁하게 마법 쓰는 거 봐. 나는 군주도 없는데.
야, 좀 맞자, 이 새끼야. 일로 와, 이 새끼야.
이것이 바로 엄폐의 힘이다. 엄폐의 힘을 모르는 당신이 불쌍해요.
좀 쳐맞아야 정신 차리겠군.
공격!
Isha, guide me!
발사해라!
키키.
Senlui! Driving back the dark! Under her protection! Forward!
하늘에서 뭔가 자꾸 떨어지는데.
그거, 그 비, 벼시, 비리다, 빛.
똥가루 떨어진다, 똥가루.
생각해보니, 생각해보니 말이야.
똥가루는 신경 쓰지 마라. 똥가루는 신경 쓰지 마라.
야, 개수가 왜 무서운 줄 아냐? 어? 그냥 밀고 들어가면 되거든? 일로와, 이 개새끼야.
안 돼! <laughs> 들어오지 마! <laughs>
일로와, 이 개새끼야. 방문 열어!
들어오지 마!
방문 열어, 이 새끼야.
<laughs> 개, 개웃기네, 씨발.
왜 무서운지 보여주마, 개수가.
안 되겠다. 죽여!
아, 아, 니가 뭐라 했겠냐.
얘들아, 죽여!
지금 끝이다.
얘들아, 죽여!
뭘.
도망쳐! 도망쳐!
이때만을 기다리고 있었다. <laughs>
얘들아, 도망쳐!
Seeking the foe.
날 놓, 놓고 가지마.
얘들아 도망쳐.
날 놓고 가지마.
따라오지 마. 따라오지 마. 죽을 시켰냐.
널 놓고 가지마.
<laughs> 야, 얘들아 도망가지 마라. 아직 몇 명 죽이지도 못했다.
빠밤 빠바바. <laughs>
아!
슬슬 기병도 들어오죠? 야, 마 질량이 얼마나 무서운 줄 알겠지? 이게 트리킨의 힘이다. 네가 평소에 무시하던 트리킨 지금 여기서 맛봐라.
아, 이거 쉐이드였으면 내가 이겼어. 수고.
아, 키키 쉐이더도 어림도 없죠? <laughs> 짠.
결정적인 패배를 맛보았다.
<laughs> 씨발 십팔 킬 열여덟 마리.
<laughs> 씨발.